안녕하세요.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주는 의사 닥터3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이 4가지만 안먹어도 당뇨와 치매에 안걸린다의 마지막 4편입니다. 지난 3편까지는 각각 밀가루, 설탕, 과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3가지 음식들은 혈당을 아주 많이 올려줍니다. 그런데 혈당을 아주 많이 올려주는 음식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이 음식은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진료실에서 항상 환자분들에게 최대한 드시지 말라고 강조하는 마지막 네 번째 음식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음식은 한 번 먹을 때마다 각설탕 14개에서 17개를 먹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양이죠. 각설탕 한 개에는 대략 당질 4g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한 번에 10개 이상 먹는다면 혈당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당질의 양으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오늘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드시고 있는 밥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밥 한 그릇에는 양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60에서 75g 정도의 당질이 들어있습니다. 정말 엄청나죠? 여러분은 식사하실 때마다 밥만 먹는다고 해도 한 끼당 각설탕 14개에서 17개를 드시고 있는 겁니다. 현대인들은 밥을 제외하고도 당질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인류는 불과 약 10,000년 전부터 농업을 시작한 이후로 곡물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류가 진화하는 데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소화기관은 아직 곡물 중심의 식생활에 완전히 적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아주 오랫동안 곡물이 전혀 없는 육식동물의 생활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곡물은 대부분이 당질이란 점이 큰 문제입니다. 2013년도에 출판된 그레인 브레인이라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2015년도에 번역되어 출간되었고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저자는 데이비드 펄머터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미국의 신경과 전문의입니다. 치매, 파킨슨병 등 신경퇴행성 질환의 연구를 개척한 공을 인정받아서 올해의 인도주의상, 라이너스 폴링상을 비롯해 수많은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레인은 곡물 전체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grain brain은 곡물뇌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밀가루뿐만 아니라 쌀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곡물은 뇌에 치명적이고 파괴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진료실에서 밥을 줄이세요 또는 밥을 드시지 마세요 라고 하면 한바탕 난리가 납니다. 식사할 때 밥을 같이 먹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는데 갑자기 밥을 먹지 말라고 하니 난리가 날 수밖에 없지요. 화를 내고 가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인류가 밥을 먹기 시작한 것은 인류의 200만 년 역사 중에 불과 1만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백미처럼 정제 가공된 곡물을 일상적으로 먹게 된 것은 정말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백미를 쉽게 먹을 수 있게 된 것은 불과 100년이 채 안 됩니다. 1950년대부터 백미를 쉽게 먹을 수 있게 되었으니 약 70년 정도 되었네요. 인류 전체 역사를 보면 곡물을 먹는 식사는 우리 몸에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약 200만 년이라고 본다면 곡물 등의 당질을 과도하게 섭취하기 시작한 최근 100년간의 세월은 전체 역사의 2만 분의 1 정도로 매우 짧은 찰나와 같은 시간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하루로 환산하면 23시간 59분 59초 동안 극도로 당질이 부족한 식사를 해왔는데 불과 5초 동안 갑자기 극도로 당질이 풍부한 식사로 바뀌었다는 말이 됩니다. 인간이 과연 이렇게 갑자기 당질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바뀔 수 있는 슈퍼 돌연변이 외계인들입니까? 불과 100년 만에 슈퍼 당질 섭취 인간으로 변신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만약 인류가 이 상태로 계속 당질을 과다 섭취한다면 앞으로 만년도 되기 전에 인류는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백미나 현미 등의 곡물들은 당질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당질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크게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많은 양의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만약 오랜 기간 동안 계속적으로 당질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슐린 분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결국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게 됩니다. 뭐든지 과하면 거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면 당뇨나 치매가 발생하게 됩니다. 일본의 당질 제한 최고 권위자인 에베 코지 선생이 출판한 탄수화물은 독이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일본 국립암연구센터에서 발표한 내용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본 국립암센터에서 남녀 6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하루에 밥 3공기 이상 먹는 사람은 하루에 밥 1공기 먹는 사람에 비해 당뇨가 2배 가까이 잘 발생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생각합니다. 왼쪽 그림처럼 우리 몸에 들어오는 당질의 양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섭취한 당질이 인슐린 작용을 통해 세포 안으로 잘 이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 그림처럼 당질을 장기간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 분비도 과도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인슐린이 계속 세포를 자극하게 되면 세포는 더 이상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자꾸 자극하니 귀찮아지는 거죠. 하도 귀찮게 하니까 아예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인슐린 양이 많아도 세포가 그 인슐린을 무시하면 세포 안으로 당이 들어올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세포에 혈당이 들어올 수 없으니까 혈중으로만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당뇨가 발생할 수 있겠죠. 인슐린 기능이 정상인 왼쪽 그림의 세포는 혈당을 4개나 흡수했습니다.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에 있는 오른쪽 그림의 세포는 단 한 개만 간신히 흡수했습니다. 한 개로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만약 내 세포에서 에너지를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그렇습니다. 치매와 같은 인지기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책도 에베 코지 선생이 출판한 책입니다. 이 책에서는 일본 규슈 대학의 연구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치매 증상이 없는 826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15년간 조사했습니다. 당뇨나 당뇨 전 단계인 전당뇨 환자에서는 치매 위험도가 정상 혈당 노인에 비해 4.6배나 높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흰 쌀밥을 먹는 사람일수록 치매에 걸리기 쉽다고 보고했습니다. 즉, 당질이 많은 밥을 장기적으로 먹으면 치매가 유발될 수 있다는 것이 연구를 통해 증명된 것입니다. 당뇨병엔 밥보다 스테이크를 먹어라 라는 말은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하고 있는 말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기도 한데요. 이 책의 저자 마키타 선생은 당뇨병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내과 전문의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대부분의 의사들이 당뇨 환자에게 이렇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몸에 나쁘다. 육식이나 기름기를 피하고 밥 위주로 먹어라. 지나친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 점심은 가볍게 메밀국수 정도로 그쳐라. 그런데 기름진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한다면 결국 당질만을 먹으라는 의미가 됩니다. 당뇨가 어떤 병이죠? 당질을 처리하지 못하는 병입니다. 이런 환자에게 당질을 위주로 섭취하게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그렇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악화됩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당뇨를 치료하거나 예방하기 위해서는 칼로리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탄수화물, 즉 당질의 섭취량을 줄여야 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당질의 섭취를 줄이면 당뇨를 예방할 수도 있고 치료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당질을 끊임없이 몸에 넣으면서 당뇨약을 먹으면 당뇨가 낫습니까? 절대로 나을 리가 없습니다.
한국이나 일본 등의 아시아인들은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보다 체질적으로 당뇨병에 쉽게 걸립니다. 왜냐하면 선천적으로 췌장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당질을 먹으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죠. 그런데 이런 분비 기능이 서구인들에 비해 아시아인들은 많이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아시아인들은 당뇨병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서구 사람들은 비만한 사람들이 많죠. 특히 미국 사람들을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과는 비교할 수도 없이 비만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뚱뚱한 사람은 미국에 가면 솔직히 귀여운 수준이죠. 우리나라 비만은 미국의 비만과 상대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150kg 정도 나가는 사람은 거리에 널리고 널렸습니다. 이렇게 압도적으로 비만한 사람이 많고 비만한 정도도 우리와 비교할 수도 없는 수준인데 희한하게도 당뇨의 발생률은 우리나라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미국 정도로 비만 인구가 많다면 우리나라의 당뇨 발생률은 아마도 지금 수준의 3배는 넘어갈 겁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인들은 당뇨병에 매우 취약합니다. 서구인들은 췌장 기능이 아시아인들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 기능도 좋아서 당질을 과다 섭취하면 이를 지방으로 한정없이 저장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 저렇게 뚱뚱해질 수 있는 거죠. 아시아인들은 췌장 기능이 약해서 저렇게 살찌기 전에 벌써 당뇨가 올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마른 체형에서도 당뇨가 발생한 경우가 많습니다. 밥을 안 먹으면 도저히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밥을 안 먹으면 식사를 안 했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만약 난 도저히 밥 없이는 못 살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밥을 조금 먹고 나서 식후에 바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식후에 30분 정도 걷기 운동을 하면 혈당 상승을 조금 억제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밖에 나가서 걷기 힘든 경우에는 실내에서 제자리 걸음 등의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혈당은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먹고 나서 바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후 1시간이면 혈당치가 벌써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식후에 바로 운동하기 어렵다면 식후 30분부터라도 운동을 해서 혈당 상승을 막는 것이 필요합니다. 밥 드시는 분들은 꼭 식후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밥을 평생 동안 계속 먹어오신 분들은 식탁에 밥이 올라오지 않으면 심리적으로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밥 먹지 마세요 라고 말하면 엄청난 저항이 있습니다. 그럼 대체 뭘 먹으라는 말이냐? 밥 없이 식사를 한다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저는 수도 없이 핀잔을 받습니다. 남들에게 밥 먹지 말라는 소리, 이거 진짜 아무나 못합니다. 마음의 각오를 하고 나서야 가능합니다. 밥이 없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밥 대신 색깔이 하얀 두부나 곤약 등으로 대체하면 조금 더 안정을 찾고 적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부는 당질이 거의 없어서 밥 대신 먹기에 아주 좋습니다. 조금 더 적응이 되면 밥 대신 채소 등으로도 잘 드실 수 있게 됩니다.
밥 먹지 말라고 하니까 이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혈당이 조절이 안 되길래 대체 뭘 드시나 했더니 떡을 드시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환자분에게 떡은 뭐로 만들죠? 라고 물었더니 그제서야 아, 맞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노파심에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떡도 밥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이번 영상으로 이것만 안먹어도 당뇨와 치매에 안 걸린다의 시리즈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밀가루, 설탕, 과일, 밥 이 네 가지부터 줄이고 끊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당뇨와 치매를 유발하는 인슐린 저항성은 바로 이 네 가지 음식을 많이 먹으면 아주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네 가지 음식을 멀리 하십시오. 이것이 우선되어야 그 다음으로 무엇을 먹으면 될까에 대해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음식을 계속 많이 드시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많이 드신다고 해도 결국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뇨와 치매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가장 첫 단계가 바로 이 네 가지 음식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닥터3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